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불대화 시간입니다. 시장에 돈이 역대급으로 풀렸다고는 하는데 우리는 구경도 못한 것 같고 많이 풀렸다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고 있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돈과 관련해서 눈여겨봐야 할 신호와 금융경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코로나 이후로 최근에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금융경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 텐데요. 우선 금융이 무슨 말인지 그 부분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돈을 융통하는 거죠.
네, 금융을 사전적인 의미로 보면 금융은 이자를 받고 자금을 융통해 주는 거라고 나와 있는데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의미로는 돈을 모은 사람이나 기업이 그 돈을 돈이 필요한 사람한테 빌려주고 그리고 이자를 받는 행위를 금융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금융활동을 통해서 그동안의 경제도 발전하고 우리도 소비를 늘리면서 나름대로는 윤택하게 살아갈 수 있었는데요. 실제로 그동안의 많은 기업들은 금융을 통해서 자금을 조달받아서 생산 설비와 투자도 늘리고 동시에 고용도 많이 창출하면서 이익도 거두고 성장하는 구조로 경제 시스템을 유지해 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돈을 빌려 쓰고 하는 금융 없이 벌어들인 돈으로만 재투자하고 했다면 경제가 이렇게 빨리 클 수는 없었겠죠.
네. 그리고 가계도 기업들이 늘려놓은 고용만큼 소득도 커져서 시장에서 소비를 키우는 구조였는데요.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서 금융경제가 마치 마중물 같은 그런 역할을 경제에서 하는 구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금융경제가 실물경제에 자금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죠.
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고 배워왔던 금융경제의 역할이 2008년에 발생한 리먼 사태 이후로 조금씩 그 모습이 변해가는 현상이 나타났는데요.
어떤 현상이죠?
당시에 리먼 사태를 맞은 미국과 유럽의 주요 국가들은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에서 시중에 돈이라고 부르는 많은 유동성을 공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렇게 공급된 돈들은 사실은 시중의 실물 경제에서 유통되는 데 사용되기보다는 금융시장을 거쳐서 자산시장으로 흘러 들어가는 데만 더 많이 사용되기 시작했는데요.
증권이나 채권시장 같은 거 말하는 거죠.
그렇죠. 물론 일부의 돈들은 구제금융이라는 명목으로 실제로 실물 경제에서 사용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개중에 많은 돈들은 자산시장에서 국채 가격을 띄우거나 아니면 주식시장을 상승시키는데 대부분의 많은 돈들이 사용된 게 사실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 미국발 금융위기 당시에 실물경제 살리려고 풀었던 많은 돈들이 실물경제에도 물론 들어갔겠지만 자산시장으로 많이 들어갔다 이 말이죠. 지금처럼.
네, 돈의 쓰임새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지금하고 비슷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경제 시스템의 모습은 기업들의 생산과 가계 소비를 거쳐서 경제가 선순환해서 성장하는 구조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의 돈들은 이러한 실물 경제를 키우는 데 사용되기보다는 금융시장을 통한 자산시장만 키우는데 더 많이 사용되는 게 일반적인 현상이 됐는데요.
그리고 최근에 벌어진 코로나 사태가 터진 이후에는 이런 모습이 더욱 가속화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실제로 그동안에 우리나라를 포함한 전 세계의 많은 국가들은 재난지원금이나 각종 구제금융의 명목으로 시장에 엄청나게 많은 돈들을 공급한 게 사실인데요. 그리고 금리 정책도 많은 국가들이 현재의 제로금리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돈을 푸는 데 집중한 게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아직까지 대부분의 나라들의 현재 실물 경제 상황은 바닥을 기는 상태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반면에 증시를 포함한 대부분의 자산 가치들은 연일 고공권에서 놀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그만큼 실물 경제와 금융경제가 갭차를 벌리면서 꾸준히 버블 논란이 계속해서 제기되는 상황이 됐다는 말인데요. 그리고 실제로 최근에 미국에선 이런 상황에 힘입어서 금리를 더 빨리 올리자는 그런 금리 인상의 필요성을 제기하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미국에서 벌써 금리 인상에 대한 의견이 살살 도는 모양이죠. 근데 지금 상황상 그동안 푼 돈들을 걷어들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긴 한데요.
사실 돈을 그렇게 풀어도 실물 경기는 아직 바닥이고 전혀 뒷받침도 못 해주는데 그동안에 오로지 증시만 너무 많이 올라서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건데요. 증시가 이렇게까지 거품이 낀 상황에서 과열된 모습이 더 진행되면 연준은 금리 인상을 앞당겨서 펼칠 필요가 있다는 주장입니다. 게다가 코로나 이후로 푼 돈들이 기업들과 가계의 부채만 너무 키워서 이제는 감당하기에도 부담스러울 정도로 많이 커져서 나오게 된 우려라고 이해할 수 있어요.
실질적인 효과 없이 부채만 자꾸 커지는 걸 걱정한다 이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부채와 주식 투자를 좀 억제하기 위한 차원에서 연준은 금리를 선행해서 올릴 필요가 있다는 주장인데요. 주장에 따르면 중앙은행은 더 이상의 통화 발행도 줄이고 자산 매입도 이제 그만해서 그동안에 키워진 자산시장의 거품을 미리 좀 거둘 필요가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차피 실물 경제의 뒷받침도 안 되는 상황에서 자산시장의 거품을 더 키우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으니까 여기서 자산시장의 거품을 미리 좀 꺼뜨리자는 주장이에요.
근데 뭐 틀린 말 한 건 아닌 것 같은데 당장 금리 인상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 아닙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사실 이런 주장이 당장 현실화되기에는 아직까지 무리가 있어 보이는 게 사실인데요. 왜냐하면 기존의 미 연준은 길게 가면 2023년까지는 지금의 저금리 정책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다고 얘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현재 코로나도 장기화되고 있는 상황이고 경제도 많이 안 좋으니까 지금의 저금리 정책을 한동안은 계속해서 유지할 걸로 보이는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벌써부터 금리 인상 얘기가 나오고 있는 점은 분명히 시장에는 시사하는 바가 있는 걸로 여겨지고 있어요.
일단 연준에서 그런 말 나온 것 자체가 의미 있긴 한 거네요. 우리나라는 어떤가요?
사실 우리나라도 지금의 미국하고 비슷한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시장에서는 연일 증시 거품 논란 얘기도 많이 나오면서 기업이나 가계들의 부채 문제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달에는 주택담보대출의 변동금리의 기준이 되는 코픽스 금리가 거의 10개월 만에 처음으로 상승으로 전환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어요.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금리가 계속 내리고 있었는데 이제는 오르는 방향으로 바뀌었다 이거네요.
네, 이 말은 당장 이번 달부터 주택담보대출의 변동금리가 같이 상승해서 적용받게 된다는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금융감독당국과 은행들은 신용대출을 틀어막고 대출 문턱을 높여서 신용대출을 더욱 줄이는 그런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데요. 더 이상의 신용증가는 위험 신호로 인식해서 금융물고를 현재 줄여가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돈을 펑펑 풀 수 있는 것도 이제 다 돼간다 뭐 그런 말로 들리기도 하는데 어쨌든 기준금리는 동결이 됐지만 실제 시장의 금리는 일단 올랐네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요.
네, 그만큼 현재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아직까지 시장에서는 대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변화된 금융의 역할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기존의 금융이 기업들의 생산과 고용, 그리고 가계의 소비를 위한 마중물이었다면 이제는 돈이 다른 형태의 또 다른 돈으로만 투자되면서 금융의 역할도 자산 가치를 키우는 대로 치중되게 됐다고 소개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오늘 내용을 다루면서 이제 금융 본연의 역할이 뭔지도 헷갈리는 상황에 놓이게 됐는데요. 금융이 금융 본연의 역할에 충실하지 못하고 자산 가치에만 치우치는 게 문제라고 얘기는 했는데 사실 솔직한 심정은 이제 금융 본연의 역할이 뭔지도 헷갈리면서 말하기 어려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교과서적인 얘기야 할 수 있겠지만 과연 그렇게 알고 있던 내용들이 맞는 건지 지금의 이런 상황에선 솔직히 뭐가 뭔지 잘 모르게 된 게 최근의 경제 상황에서 개인적으로 드는 솔직한 심정이 된 것 같습니다.
요즘 금융경제가 실물경제를 오히려 망치고 있는 것 같다고 사적으로 그런 이야기 많이 하시죠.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국가는 정책적으로 저금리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고 하지만 정작 돈이 필요한 실물경제에서는 점점 돈이 말라가면서 대출금리 같은 시장의 금리는 올라가는 특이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풀린 돈들이 자산시장으로 들어가건 실물경제로 들어가건 지금은 엄청난 돈이 풀리고 있지만 더 이상 돈 푸는 게 부담스러운 시기가 올 거고 또 그 뒤에는 걷어들여야 하는 시기가 반드시 오겠죠. 당장 지금 기준금리가 오른다는 건 아니지만 장기적인 안목에서 봤을 때 이런 징조가 나타나고 있다는 그 부분은 기억해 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하 시간이었습니다.